태산이 이렇게 다섯 박을 부르는데 제가 손으로 이렇게 노래를 만들었죠. 손으로 가고 있는 그 2초씩 가고 있는 그 간격 안에서 손으로 똑같이 노래를 만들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손 장단으로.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태산이 하면 다섯 박이 왔어요. 자, 여러분은 세 박으로 쪼개서 한번 할 텐데 여기에서 조금 중요하고 노래가 심심하지 않게 하는 것은 세 번째 박에 있어요. 처음은 그냥 태사 두 번째 박까지 뻗기 때문에 아무나 다 낼 수 있죠. 이 소리. 뭐 정말 그냥 애기도 낼 수 있어요. 태사 낸 다음에 세 번째 박이 약간 문제가 있어요. 이 부분이 조금 어렵다라고 대부분은 처음 배울 때 느끼시는데 이게 바로 여기에서 요성이 있어요. 요성, 떨어주는 소리. 떨어주는 소리가 있는데 그냥 제자리에서 앞에서 냈던 소리에서 그냥 제자리에서 떠는 것이 아니라 위로 올라갔다가 점점 점점 내려오는, 뒤로 가면서는 흘러내리는 느낌의 요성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 음은 바로 조금 전에 제가 삼음리 말씀드렸죠. 황종, 중려, 임종. 임종은 B 플랫이라고 얘기했죠. C, 그 C 음으로 가깝게 가는 소리예요. C에서 다시 라로 내려오는 이 요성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 안, 아, 안 어떤 건지 아시겠죠? 아 하고 올라가서 아, 안 하고 첫 번째 뻗었던 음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이 떨어주는 소리가 살짝 어려운데 음을 위로 탁 시켜준다라고만 생각하세요. 그러면 세 번째 박까지 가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다만 여기를 그냥 세 번째 박에서 요성을 하지 않으면 노래가 조금 밋밋해요. 그냥 태산이 이렇게 하면 조금 너무 재미가 없어지죠. 그러니까 세 번째 박 안 되더라도 위로 탁 올려서 흘러내리는 느낌을 가져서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세 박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시작. 태산이 안, 안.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이 왼손을 들어서 내려오시면 돼요. 손이 같이 내려와야 노래가 같이 돼요. 그냥 위에서 공중에서 떨고 있으면 노래가 당연히 안 내려오겠죠. 그러니까 위로 탁 올린 다음에 밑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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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탁 잡아주면 손이 잡아진 만큼 노래도 같이 잡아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태산. 그렇죠. 지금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그 잡은 음을 다시 잡아서 이 쿵에다 넣을 거예요. 안 했죠. 태산 이렇게 붙였죠. 그 다음에 이죠. 아, 안, 이, 이. 자, 이 부분 조금 요성이 어려워요. 앞에서 잡은 음 그대로 그 음을 가지고 이 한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박에서 이 꾹 눌러서 밑으로 내려가요. 근데 이 꾹 눌러서 밑으로 내려가는 소리가 약간 서양 음악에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배우셨죠? 이 용어 스타카토라는 느낌. 점이 하나 찍혀 있는 것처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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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고 밑으로 꾹 찍어주면서 살짝 끊는 느낌을 가지고 이 내려주시면 되겠어요. 이, 이. 자, 이런 부분은 여러분이 그냥 흉내내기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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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꾹 눌러서 이, 이 하고 살짝 시간차를 둔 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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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고 이 부분은 마지막에 이 음은 황종이라는 미음이거든요. 이 음은 우리나라 음악에서 이 음은 요성을 좀 강하게 하는 요성이에요. 강하게, 굵게, 조금은 굵게, 약간 남성적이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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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는데 뒤에 가서 음을 또 잡아야 되거든요. 풀리지 않게, 더 이상 가지 않게 다섯 번째 마지막에서 탁 끝나야 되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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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지는 느낌으로 요성을 한다. 근데 이 음을 요성할 때는 굵게 하면서 소리가 약간 밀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음이 여기에 있으면 여기에서 소리를 배의 힘으로 이, 이 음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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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밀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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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천천히 하면 이런 요성이에요. 이것을 조금 빨리 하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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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고 뒤로 가면서 잡기 위해서 다섯 번째 박을 탁 잡기 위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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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지면서 요성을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이 앞에서 했던 임종이라는 음으로 가서 흘러내리듯 하는 요성, 그 다음에 마지막에서 하는 황종이라는 음을 밀어서 내는, 치켜 떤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주로 우리 음악에서는 이 치켜 떠는 음을 하는 이 두 가지 요성을 이 다섯 박 배우는 동안에 정확하게 터득을 하시면 시조의 50%를 배우시는 거예요. 우리 음악에서는 특히 정가에서는 요성이 아주 많이 나오는데 거의 대부분 이 두 가지 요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요성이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렵고 어려운 듯 하면서도 쉬운 요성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두 가지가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섯 박을 완전히 소화하시면 나머지는 아주 노래가 쉬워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연결해서 다섯 박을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태사 시작. 태사 자, 앞에서 태사는 여러 번 더 했는데 마지막 황종 내려가는 그 부분 조금 연습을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잡은 음을 그대로 가지고 이, 이, 이 드러낸 다음에 이 꾹 눌러주는 느낌. 이, 이. 그런데 스타카토라고 얘기했죠. 스타카토처럼 이렇게 한번 점 찍혀 있는 것처럼 이, 이 이렇게 눌러요. 다시 한번 이, 이, 다시 이, 이, 다시 한번 이, 이, 그 다음에 그 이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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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예요. 자, 이, 이, 여기 네 박, 다섯 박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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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이렇게 하시면 벌써 평시조의 50% 절반을 배운 거나 마찬가지예요. 가끔 이제 어느 부분에서 조금 색다른 다른 소리가 나오면 선생님이 또 거짓말을 하셨네 하고 이야기하는 제자들이 가끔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50% 다라고 했는데 왜 뒤에 가서 다른 소리가 나오지? 이렇게 하시는 <laughs> 그렇게 말하는 제자들이 있지만 그건 아주 아주 조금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은 다 이 세 음만 가지고 계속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이 5박을 터득하셨다면 평시조의 절반을 다 배우신 거예요. 거짓말이 아니고요. 저를 믿으시고 이 5박을 다시 한번 깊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장고를 칠 때는 원래 무대에서 장고를 칠 때는 실제 노래를 처음부터 장고를 치지 않고요. 네 번째 박인 이 쿵박부터 장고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따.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장고가 들어가는데 우리는 배우는 시간이니까 제가 그냥 박자를 익히고 짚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박을 치면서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태사 시작. 태사 어떠셨어요? 5박 하시는데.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뭐 혹시 이 지금 방송, 이 영상을 뭐 누구도 누구도 보시고 뭐 친구도 볼 것 같고 막 이런데 재밌게 이게 뭐 예전에 뭐 선비들이 했다고 해서 막 아주 점잖은 것만은 아니에요. 시조라는 노래가. 왜냐면 지금 우리가 첫 시간에 하는 이 태산이 높다 하되는 상당히 교훈적인 시라서 좀 더 이렇게 묵직하게 조금 더 뭐랄까요, 막 멋스럽게 하기보다는 묵직하게 그렇게 부르지만 시조는 여러분이 평시조라는 이 한 수를 배우고 나면 몇백 곡을 부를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평시조로 되어 있는 모든 시는 이 한 곡조에다가 붙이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청산리 벽계수야 이걸 붙이면 5박을 해보면 청산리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시 아니면은 뭐 본인이 직접 지어봐도 좋겠어요. 3, 4조로 뭐 이런 시를 여기다 그냥 무조건 넣으면 되니까 여러분은 저와 함께 평시조 한 수를 배우시고 나면 노래를 몇백 곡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시의 내용에 따라서 자기의 감정을 거기에 푹 집어넣은 다음에 불러야 노래 시마다 다른 느낌을 가질 수가 있죠. 태산이를 부르는 그 느낌으로 청산리 벽계수야를 부르면 아무래도 느낌이 안 살겠죠. 다른 마음으로, 시의 내용과 같은 마음으로 그 마음을, 그 시를 생각하면서 부르면 같은 평시조를 불러도 전혀 다르게 불러질 수가 있답니다. 그게 평시조의 장점이에요. 네, 그래서 자, 이렇게 5박을 불러봤는데 이왕이면 제가 오늘 첫 시간의 목표는 5박이 아니라 그 다음 8박까지 가는 게 저의 목표인데, 과연 여러분들이 8박까지 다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8박 불러보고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산이, 그 다음에 뭐죠? 사설이, 노랫말이 높다 하되 이죠. 높다 하되 네 글자예요. 자, 이 부분 이렇게 붙여요. 높다 하되. 네, 8박을 가는데 제가 숨을 한 번도 안 쉬고 8박을 갔어요. 여러분은 아마 듣는 것만으로도 또 어떤 분은 어우, 숨 끊어지겠네 이러는 분이 계실 텐데 <laughs> 저한테 항상 노래 정가를 듣고 나신 분들의 말씀이 숨 끊어질 뻔했어요. 마치 본인이 부르는 것처럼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근데 여러분은 저처럼 8박 안 가셔도 돼요. 앞에 5박 간 다음에 숨을 쉬고 나머지 3박 이렇게 할 거거든요. 자, 이 부분 조금 전에 앞에 5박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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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음을 가지고 이 음을 가지고 노 그대로 잡아보면 돼요. 똑같은 음으로. 이렇게 끝난 한 장단이 끝난 음을 그대로 가지고 그 다음 장단 첫 음으로 연결이 되면서 부르는 게 바로 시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음은 뭐지? 라고 고민할 필요가 없죠. 이런 걸 보고 시조에서 연음법을 사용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고 끝났으니까 그 음을 잡아서 노, 높다 쉽게 하면 높다 이 소리를 약간 멋을 부리면 높다 이렇게 멋을 내요. 높다 높다 이렇게 멋을 내는데 여러분은 그냥 높다 에서 그냥 두 음만 가지고 하는데 첫 번째 소리에서 약간의 이렇게 요성을 주세요. 밑으로 꾹 누르는 황종이에요. 이 소리가. 앞에서 요성했던 똑같은 소리. 높다, 높다, 높다. 여기까지 쭉 뻗어만 주시면 돼요. 따 하고 이 쿵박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음을 밑으로 뚝 떨어뜨려요. 따, 아허, 아허. 그냥 이렇게 배우세요. 따, 아허, 높다, 허로 가는데 아 발음을 한 번 더 하면서 밑으로 뚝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허로 가요. 높다, 아허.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높다, 아허. 그렇죠. 아허. 그냥 여기만 뚝 끊어서 시작. 아허. 왜냐면 아 한 번 더 내는 이 소리는 아주 짧은 소리예요. 하지만 짧지만 명확하게 들려야 되는 소리. 왜냐면 아를 안 내면 음이 이렇게 돼요. 높다, 허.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음밖에 없는 거예요. 첫 번째 높 내려준 소리 빼고는 한 음만 갖고 계속하니까 노래가 어때요? 또 심심해지죠. 그러니까 세 번째 박에서 네 번째 박 넘어가기 직전에 아허, 이건 그냥 외워서 하시면 돼요. 높다, 아허. 아셨죠? 한 번 더 시작. 높다, 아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박에서 뭐가 나오냐면 아까 앞에서 배웠던 요성이 나와요. 아허에서 올라갔다가 흘러내리는 요성. 아허, 이거 배웠죠? 태산 이거랑 똑같죠? 허, 이 소리만 넣으면 노래가 훨씬 더 멋있어져요. 그냥 아허 돼 해도 되지만 그러면 또 똑같은 소리가 계속 반복해서 네 박을 가야 돼요. 그러면 또 노래가 심심해지죠. 그래서 한번 요성을 집어넣어서 노래를 재밌게 만드는 거죠. 아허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허 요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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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시작. 어, 한 번 더. 어, 자, 아허 연결해서 두 박 가볼게요. 시작. 아허 한 다음에 이 부분에서 딱 잡고 숨을 쉬고 돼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악보상으로는 8박을 한 호흡에 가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제 무대에서 사실 긴장하고 그러면 대부분 이 8박을 한 호흡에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숨을 쉬는데 그 부분이 바로 다섯 번째 박이 끝나고 여섯 번째 박 들어가기 전에 도둑 숨을 쉬어요. 원래 숨자리가 없으니까. 우리 음악에서는 특히 정가에서는 도둑숨이 아주 중요한데 왜 도둑숨이라고 할까요? 몰래. 아, 숨자리가 아닌 데서 몰래 아무것도 표시 안 나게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도둑숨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럴 때 바로 도둑숨을 쉬는 거죠. 자, 그러면 뒤는 쭉 뻗기만 하면 되니까 한번 8박 쭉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높다. 여기서 신경 써야 될 거는 이 소리, 첫 소리. 노, 눌러주는 소리. 높다. 이거예요. 시작. 높다. 아하 돼. 여기까지 하면 5박과 8박, 5박 장단, 8박 장단 두 각을 배운 거예요. 그러면 정말 많이 이제 여기까지 하면 뒤는 정말 정말 진짜 쉬워지는데 여러분 첫 시간부터 막 너무 계속 진도를 나가면 아, 어려워서 못하겠네 이러면서 바로 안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 계실까 봐 제가 오늘 첫 시간은 진도를 여기까지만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지금 뭐 수월하게 잘 안 되더라도 5박, 8박 연결해서 배운 데까지 한번 쭉 불러보도록 할까요? 네. 태사 시작. 태산 높다 네, 여러분 아시겠어요? 여러분, 제가 너무 빨리 진도를 나갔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이 방송 보시면은 보시고 노래를 배우셨다면 저에게 뭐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고, 아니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시던지 뭐 다른 방법으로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 맞춰서 좀 더 쉽고 편안하게 노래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너무 길게 가지 않고요. 이렇게 5박과 8박 이 두 장단만 노래를 배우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